자, 현이 프로랑 리그에서 한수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제도 뒀는데 오늘도 매칭이 됐네요. 어제는 제가 참고로 2승했습니다. 요렇게도요? 요거는 또 무슨 변칙입니까? 야, 이거 김이상 포진 같은데요? 야, 이제 현이가 전략적으로 아주 초반부터 꼬아가는구나. <laughs> 마이클님. 에. 근데 이게 여러분 그걸 아셔야죠. 오늘 2승 했으니까, 아니, 어제 2승 했으니까 내일 2승한다. 그거는 아닙니다. 평균에 수렴하게 돼 있어요. 예를 들어서 현이랑 저랑 승률이 제가 뭐 60%다 그러면은 어제 2승 했기 때문에 오늘 질 수 있는 확률이 생기는 거죠. 자, 땅 낀다, 때린다, 먹는다. 아, 근데 여기서부터 고민되네. 자, 이거 요렇게 둘 것 같은데 느낌이. 상당히 적극적으로 초반에 공격하고 있어요. 차가 이쪽으로 발빠르게 돌았기 때문에 여기가 좀 약해졌죠. 아, 고등마조심. 그쵸, 칼을 갈고 나오죠. 현이가 또 승부욕이 또 만만치가 않아요. 예. 아닙니다. 윤기현 프로입니다. 현이는. 네, 안녕하세요. 야, 이거 안 좋다, 포진이. 아니요, 제가 안 좋은데요, 이거는. 안 좋네, 안 좋아.
포진이 안 좋긴 안 좋네요, 이게. 이쪽에서 차가 들어서면은 상이 거의 죽을 것 같아요, 이거는. 알겠습니다, 네. 자, 얘를 먹으면은 대차라서. 자, 이거 어떡할까요? 초라면 진짜 고민될 것 같은데. 얘를 <laughs> 지키자니 이걸 닫으면은 좀 그렇잖아요? 차가 지금 고개를 내밀었는데 이걸 닫아야 되면은 못 먹잖아요. 먹으려고 여기 들어섰는데. 아니면 이제 가야 돼요. 가야지. 먹고 먹고 먹고. 그럼 나도 먹고. 이절 죽으면 위험하죠, 사선이. 예, 상당히 위험하죠. 저라면은 닫아야 될 것 같아요. 예, 이거는 버려야 됩니다. 장군을 먼저 치나? 장군 먼저 치면 사 닫고. 차가, 아, 차로 지킨다? 야, 차로 지키는 수가 있어요? 아, 차로 지키는 수는 생각을 못했는데, 차로 지킨다, 차로 지킨다. 야, 이거를 참나요? 대단한 인내력인데, 이거는. 야, 이걸 참네. 야, 대단한데요? 정통 고구마요? 자, 이거 어떻게 되는 겁니까? 일단 이쪽에서 원앙마가 깨져가지고 이쪽이 상당히 취약하긴 해요. 포도 떠있고 그래가지고. 중포. 아, 중포 좋네. 중포 좋네요. 아, 중포.
10초 남았습니다.
병상대 하고요.
10초 남았습니다.
여러분 배팅 아직 안 하셨나요?
10초 남았습니다.
슬슬 하셔야죠. 센스 있네, 현이가.
10초 남았습니다.
중포가 활약할 시간인가요? 중포 타임. 자, 이제 거의 배팅 마감하겠네요.
10초 남았습니다. 10초 남았습니다.
어우, 연장 한번 하겠습니다. 연장을 하죠. 당기고 싶은데 저는 이제 중포가 여기 올 줄 알았거든요. 여기 와가지고 사노릴 줄 알았는데 이쪽 라인을 더 공격하네요. 땡기면은 민다는 거죠. 또 땡길 때 먹으면은 먹고, 아니다. 땡길 때 밀면은 포를 넘겨야 되네. 근데 먹으면은 먹고, 장군 칠 때 내리면은,
10초 남았습니다.
아, 쫄려. 승부를 진짜 알 수가 없네. 형태는 제가 좀 안 좋고 점수는 좀 앞서가고, 다음 수가 거의 승부수가 될 것 같아요. 여기서 초가 배팅을 하느냐, 득점을 하느냐 못하느냐에 따라서 여기서 조금만 시간이 지체되면은 하나한테 들어갑니다. 이거는 이번 판은 감각적으로는 이런 거 눌러야 되는데, 아, 또 이렇게 두네.
자, 저도 승부수입니다. 예, 이거는 요거를 매달고 있으니까 차가 지키고 있기 그러니까 넘겨서 선수 걸고 요거 때리겠다는 거예요. <laughs>
10초 남았습니다.
아, 이거 반복수인데 솔직히.
10초 남았습니다. 10초 남았습니다.
야, 양사를 따네요 여기서. 참
10초 남았습니다.
대단해요. 바쁜데 그런 수까지 다 읽었네. 야, 양사 맞으면 기분 나쁘죠? 민머리보다 서럽다는 민궁. 아, 서러워요, 서러워. 멋진 수 나왔네요.
10초 남았습니다. 10초 남았습니다.
아, 양득 줘야지 뭐 어쩌겠어요.
10초 남았습니다.
<laughs> 바이든 좋더라고. 한이 거의 승리 아니에요 그러면은? 한이 거의 기울지 않았습니까? 근데 장군이 있잖아요. 장군이 선수로 들어서.
10초 남았습니다.
양사 없는 서러움을 이거 어떻게 극복할지 막막하네요.
10초 남았습니다. 10초 남았습니다.
여러분 누가 좋아 보이시나요? 나 왜 초가 좋아 보이지? 한이에요? <laughs> 장군 한번 쳐볼까요?
10초 남았습니다. 10초 남았습니다.
차대하면 또 될 건데. 양차대가 되면은 어떻게 되는 거야?
10초 남았습니다. 10초 남았습니다. 10초 남았습니다. 10초 남았습니다. 10초 남았습니다.
연장을 한번 더 해야겠다. 아, 이거 쫄려가지고.
10초 남았습니다.
아, 심각하다 장기.
10초 남았습니다. 10초 남았습니다.
심각하네요 장기. 야, 묘하다. 여기를 오네. 바로 때리면 얘도 죽으니까 안 좋다는 거네요.
10초 남았습니다.
얘를 먹는데요? 차가 여길 먹는데? 여기 가야죠. 귀마로 병 잡으면 여기 가야죠. 야, 이거 진짜 떨리네. 사가 없으니까 진짜 운영하기가 너무 힘들어요. 남의 집에 잠깐 세간살이 해야죠. 어쩌겠어요. 프로 치는 거 괜찮은데 일단 이포가 떠 있어가지고
10초 남았습니다.
때리느냐. 때리면 근데 뒤에 있는 상까지 죽어가지고 야, 고민된다. 때린다, 먹는다, 먹는다.
10초 남았습니다.
아휴, 먹었다. 때리자. 이거 버텨지나요? 버텨질까요, 이게?
10초 남았습니다. 10초 남았습니다. 10초 남았습니다.
연장 한번 해야겠다. 사 닫으면은 이 포가 어떻게 감당이 안 되네. 아빠하면 진다고요?
하포하면 왜 지는지 잘 모르겠는데 진다고 해서 쫄아가지고.
10초 남았습니다.
한강 안됩니다.
10초 남았습니다. 10초 남았습니다. 10초 남았습니다. 10초 남았습니다. 10초 남았습니다.
<laughs>
10초 남았습니다. 10초 남았습니다.
다 썼습니다. 외통 안 나오죠?
10초 남았습니다. 10초 남았습니다. 10초 남았습니다. 10초 남았습니다. 10초 남았습니다. 10초 남았습니다. 10초 남았습니다.
10초 남았습니다. 10초 남았습니다. 10초 남았습니다. 10초 남았습니다. 10초 남았습니다.
중앙사치면 이게 먹고 들어오면 안 되죠. 아, 이거 졌네요. 졌어. 아휴, 졌어요, 졌어.
10초 남았습니다.
뭐야 이거? 마지막에? 이거 좀 아닌 것 같은데? 이거는
10초 남았습니다.
역전인가요? 야, 이거 뭐예요? <laughs> 이거 뭐예요, 마지막에? 서로 실수했네요. 저는 당기면서 졌다고 생각했는데 사실 찌름 끝났네요.
10초 남았습니다.
야, 이거 완전 반전인데? 마지막에 이거 <laughs> 희비가 이렇게 엇갈립니까? 저는 솔직히 다 졌다고 생각했는데.
10초 남았습니다.
야, 예, 잘 졌습니다. 서로 초읽기 몰리니까 <laughs> 장난 아니네, 이거. 아니, 근데 여기서 와, 이 초에서 너무 잘 뒀어요. 아니, 올라가고 올라가는데 여기서 이렇게 두면 끝난 거 아니에요? 아, 이거 뭐 어떻게 방법이 있어요? 그냥 면 잡으면은 답이 없는데 그냥 이렇게만 둬도 피할 순 없잖아요. 들어가니까 골이니까. 아, 선수들은 죽어납니다. 대차님. 아, 한 판 두는데 진짜 진이 다 빠져가지고 한 10년 늙은 것 같아요. 이거 그냥 가는 거잖아요. 아니, 뭐 어떻게 말 어디 떠요 이게? 말이 안 돼요 이거는. 아, 감사합니다. 응? 아, 두 칸 옆이 있구나. 와, 이게 있네? 맞네, 맞네. 이게 있네, 이게 있어. 잠깐만요. 이게 분명히 안 좋은데? 와, 와, 이거 누가 본 거야? 야, 주영님, 김주영님, 와, 인정. 기력 인정. 야, 이수 보셨어요? 아, 병영님도 보셨어요? 와. 마마, 이거 먹을 순 없잖아요? 가니까. 꼬장, 이거 서로 이상하게 엮여 있어가지고. 아, 근데 초에서 너무 졸이, 그러니까 다 이겼다고 <laughs> 생각한 것 같아요. 이거 어떻게, 아니, 그러니까 초가 분명히 다 묶어가지고, 에? 안 되죠. 안 되지, 안 되지. 가지, 가지, 가지. 아니, 근데, 아니, 시간은 나도 쪼달렸는데, 아, 수고하셨습니다, 진짜로. 아니, 그러니까 초가 저도 그냥 졌다고 두고 있었다가, 갑자기 기회가 와서, 대처하면 안 되고, 이거 대처 피하는 순간 날라온 것 같아요. 근데 아까 전에 대차를 안 하면서 사 때리는 수가 너무 좋아가지고, 솔직히 포진은 제가 좀 말아먹은 것 같고, 야, 이 수 진짜 생각도 못했는데. 먹어도 이거 이렇게 두면은 좀 그렇잖아요? 얄밉게 또 돌아가니까. 아, 근데 이거는 제 복귀가 정확하게 안 돼요, 지금. 아무튼 잘 뒀습니다. 네. 이거 뭐 궁금한 수가 워낙 많긴 하지만은 다 안 될 거, 안 보일 것 같아서 여기까지 보겠습니다.
No Tabasco, but I'm sauced up, that's a fact, yo. And if you think I'm frontin', you can run it back, yo. Go on, run it back. You know that I run it. Everything you wanna do, I already done it. And I got your little boo telling me she love me. I got this one, that one. Damn, it's gonna be a long night. Yeah.